반갑습니다. 준혜입니다. 자, 오랜만에 집에서 먹방 한번 찍는데, 오늘은 특별한 건 아니고 라면인데, 이 라면을 찍으려고, 어, 라면을 먹는 걸 찍으려고 라면을 먹는 게 아니고 김치를 찍으려고 내가, 어, 라면을 조금 맵게 끓여서, 어, 실비김치, 남도 우연찮게 기장이모 때문에 먹었던데 남도 실비김치인가? 남도김치, 매운김치 쿠팡에서 일 킬로그램 만원 정도 하는데 우연찮게 딱 먹었는데 계속 라면이 생각나고 뭐 먹을 때마다 김치가 생각나더라고. 그래 한 반 포기 먹다가, 아니지 아니지 반 정도 한 오백 그램 다 먹고 이틀 만에 다 먹고 빨리 일 킬로그램를 사가지고 왔어. 어. 시켰더니 이틀 뒤에 오더라고. 그 이거 볼 때마다 라면이 먹고 싶어. 근데 이게, 이게 표현이 좀 힘든데, 어, 음, 보기에는 별로 안 매워 보이는데, 이게 겉절이로 포기로 만든 게 아니고, 아, 냄새 좋다. 조금 달면서 완전히 맵거든. 완전히. 이게 안 먹은 사람, 아, 침 넘어가네. 안 먹은 사람은, 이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은 참 좋아할 것 같은데, 지금 작전이 뭐냐면, 어, 와이프는 지금 잠깐, 어, 지금 슈퍼에 잠깐 갔으니까 삼십 분 여유가, 삼십 분, 사십 분 여유가 있고, 이 전스타를 맡겨놓고 갔기 때문에 지금 전스타가 딱 잘 시점이라. 딱 자고 나면 새우자 물 올려서 신라면, 신라면 어떻게 끓이느냐? 어, 하동 고춧가루, 땡초 고춧가루를 팍팍팍 다섯 번. 그 다음에 베트남 고추를 팍팍 두 번 딱 넣고, 계란 하나 넣고, 그 다음에 김치하고만 딱 먹으면, 하, 내가 밤에 찍으려고 하다가 조용히 찍으려고 하는데, 밤에 요즘에 이, 이 전스타하고 자면은 시간이 안 나. 음, 전스타 잘 때 먹으면 라면을 너무 이, 힘들게 먹어요. 맛있게 못 먹고, 먹고는 싶은데 깰까봐 눈치 보고 먹으면 너무 힘이 드니까. 그리고 이제 설명을 여기까지 하면서 딱 빨리 재워가지고, 빨리 재, 이 머리만 나와요. 여기는 빨리 재워가지고 끓여 먹어볼게요. 이거, 아, 김치, 남도 매운김치. 음, 맛있겠다.
자, 아, 이십 분 만에 겨우 전스 다 재웠으니까 지금부터 조용히 해가지고 여기서 깨면은 또 영, 이게 라면도 제대로 못 먹고 재미없다. 여기 라면은 언제나 혼자 먹어야 제맛이거든. 혼자 조용히 어, 느끼면서 먹어야 돼. 네. 물이, 물을 끓이기 시작했으니까 물 끓이고, 어, 땡초도 하나 넣고, 신라면에 땡초 하나, 어, 땡초 고춧가루 다섯 번, 베트남 고춧가루 두 번, 특집, 오늘 매운 특집. 라면만 해도 완전히 막, 완전히 막 맵겠는데, 김치가 어쨌든 메인이다. 김치가 이, 이, 이 처음에 달달한 입을 씻어주는데 완전히 확 미친 듯이 올라올 거거든. 이렇게.
사 분 삼십 초니까 오늘은 애지간하면 넣고 한 이 분 정도 있다가 탁탁 일 분 전에 깰 수 있겠는데. 자, 넣어서 둘, 셋, 넷, 다섯 개. 여기 생각보다 구멍이 넓대. 이거부터 넌 안 됐네, 그럴까, 맛이 없을 수가 없지. 응.
김치 하나면 너무 아쉬우니까, 어. 멸치 반찬, 라면. 오케이. 김치도 시원하게 해야 되는데, 아, 깨끗.
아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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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이 없어서 힘들어서 그러는 게 아니고 맛이 있는데 너무 보통은 음, 아, 이거 먹어봐야 이 기분은 안 돼. 보통 기-, 라면 먹고 김치를 먹는데 요거는 김치하고 라면을 싸먹게 되는 요런, 그리고 요렇게 양념이 많이 묻은 거, 별로 안 묻었나? 많이 묻은 거, 많이 묻으면 이제 그냥 못 먹고 꼭 좀 씻어 먹, 씻어 먹게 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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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게 나는 원래 싸먹는 스타일 아닌데 라면하고 씨에프 나오듯이 싸먹으니까 완전히 막, 와, 괜히 했나? 어, 빨리 먹는 게 아닐까? 음, 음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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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따, 와, 따. 아, 양념 많이 먹어. 힘들다. 아, 뭐야. 응. 내가 애가 아빠 마였어, 내가 진짜. 욕하고 먹었어, 그래. 욕하면서 맛있다고. 에휴, 이 감탄사가 나와야 돼. 어. 깨면 안 돼. 엄마가 깨면 안 돼. 아, 밥을 좀 말아 먹어야겠다. 아, 오늘 이 라면 하나 먹는데 영상이 너무 길게 잡히겠는데. 밥을 데워오는데 계란 다 깨부었어. 아, 이 마지막 한 오 분 컷이 이게. 그러면 이제 깨서, 아, 시원하게 말을 하면서 먹는 걸로. 한 초 남았으니까. 아, 좀 있으면 엄마 올 거야. 우후, 우, 배불러. 우와. 어, 매웠다, 매웠다. 어, 남도. 김치. 이 남도 그냥 쿠팡, 쿠팡. 실비김치라고 나오는지 모르겠는데. 아, 일단 남도김치. 만원짜리. 어. 꼭 한번 시켜 먹어라. 이, 완전 색다른 경험.
인터넷에 많이 안 나오던데. 유튜브도 한 번씩 애들이 옛날에 나온 것 같은데, 와, 나 이거 매운 몰랐지? 이게 무작대기로 매운 게 아니다, 이거는. 무작대기로 매운 게 아니고, 아, 그렇나? 나, 나, 내 기준에서는 맛있게 매운 것 같아. 아, 김, 김. 김이 있어야지. 라면. 라면에 밥 말아 먹을 때는 김이 있어야지. 아빠 금방 먹게. 어디 가노? 어, 그, 토순이하고 조금만 놀고 있어. 토순이 어디 갔어? 부엉이는? 아, 쏘리. 또 김을 요래 딱 얹혀가지고, 오랜만에, 아씨, 라면. 이거는 매운 먹방이지. 음, 어, 그래. 여기다가, 안 식겠어. 딱 얹어가지고, 아이고, 씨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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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이 정도도 맵다. 이게 한 삼 센티미터밖에 안 되겠는데. 아, 싸우라냐. 아, 으아, 아, 아, 음, 잘 있네. 아, 어마어마하다. 음. 아빠, 영상 찍는다고 지금 안 나와주고 있다. 에? 어, 고마워. 아.
음. 못 먹겠다. 이 정도 먹고. 맛있게 먹으니까. 아, 아빠 매워. 어우, 매워. 어우, 시원해. 스트레스 팍팍. 아, 남도김치, 실비김치 꼭 먹어봐라.